뭐야? 이거 지금 찍는 거야? 아, 나 쑥스러워서 이런 거 못해. 나 INFP인데. 나 안 할래. 에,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자, 일단 똥부터 싸고 산책 가자고요. 아야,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자, 이제부터 산책을 한번 가보자고. 아, 근데 내가 이게 헥헥대는 게 힘들어서가 아니라 땅이 뜨거워, 땅이. 사람들은 다 신발 이런 거 신고 다니는데 나는 신발도 없고. 잠깐, 내가 집에 간식 잘 숨겨놓고 왔나? 아, 모르겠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뭐 앞에서 보셨겠지만 라온이랑 이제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동네에 진짜 꼭 굳이 강아지랑 같이 <laughs> 안 오고 저는 혼자 오는 것도 되게 좋아하던 스팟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저희 집 쪽에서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홍대에 있는 쪽에 연희동, 네, 연남동이랑 좀 이어져 있는 그런 곳인데 거기가 저희 집에서 무조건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홍대에서 가려면 정상까지 올라오는 버스가 있어서 네, 홍대에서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네, 가파른 곳을 올라가야 되는데, 아, 뭐해?
아이, 깜짝이야. 냄새 맡지 뭘 뭐해.
라온이랑 그래서 같이 이렇게. 근데 라온이가 여기 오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산속이기도 하고 풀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도 종종 오는 곳이긴 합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숨차. 여기는 이제 숨이 차네요. 산입니다, 진짜 산. 그래서 산이, 와, 오늘 날씨 좋다. 여기가 그리고 또 그 벚꽃의 명소입니다. 명소. 여기에 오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아요. 근데 여기 오른쪽에 펼쳐져 있는 초록색 나무들이 다 벚꽃입니다.
이거 산책을 나오면 잔디를 밟아줘야 제맛이거든요. 아유,
아장아장 잘 녹았네요. 근데 너 거기 찐득이 있으면 어떡하려 그래, 라온아?
내가 찐득이 이겨.
내려와.
아니, 사실은 저. 아이, 물만 맛있다. 아이, 맛있다, 맛있다.
너 목이 별로 안 마르구나?
아니야, 목 말로.
야, 물 좀 많이 먹어야 돼. 아, 이거 뭐야? 네 눈에 지금 다른 강아지 오줌 다 묻었어, 지금. 응? 뭐야, 이게 누렇게, 지금. 아이, 진짜. 봐봐, 일로 와봐. 이거 봐, 다 누렇잖아, 여기.
아이, 알겠어. 잔소리 그만하고 그냥 닦아주면 되잖아.
아이씨. 아, 다른 강아지 오줌 다 묻히고 다니고. 속상해 죽겠네.
형, 근데 나 이제 살짝 덥거든? 집에 가면 안 될까?
라온아, 너도 덥지? 맨날 산책 가자 그렇게 쫄랐는데. 여기 앉아서 벤치가 있었거든요. 벤치에 앉아서 딱 앞에 보면 노을이 딱 지는 그 서대문구의 그 어떤 서울의 느낌 볼 수 있는데,
아, 이제 다 모르겠고 이제 진짜 더워, 진짜 더워. 아, 더워. 아, 여름 싫어.
아유, <clears throat> 슬슬 갈 때가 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더 지쳤어요. <laughs> 산책이 길어졌는데, 제가 올라온 길이 이쪽인데 되게 예쁘죠? 네.
아, 클로징은 내가 할래. 아, 여러분들 저 산책 잘 갔다 왔고요. 산책 잘 갔다 왔고, 내일 또 갈 거예요. 내일 또 가자고 쫄라야지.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